다 서로 겸손으로 허리를 동이라. 허리를 동이라 하는 말은 힘이 있도록 해라, 또 힘쓰라, 그런 말이 되겠습니다. 허리를 동이면 힘을 제대로 사용할 수 있고, 허리를 동이지 아니하면 힘을 쓸 수가 없습니다. 허리를 동이라, 힘을 쓰라는 말인데 뭘로 힘쓰란 말인가? 겸손으로 힘을 쓰라. 겸손으로 힘을 쓰라. 그렇게 말씀한 것입니다. 겸손이 어떤 것이 겸손인가? 자기를 바로 알고 행동하는 것. 이것이 겸손입니다. 자기를 바로 알고 행동하는 것이 겸손입니다. 교만은 자기가 무엇인지를 모르고 자기를 지나치게 평가하는 것이 다 교만입니다. 겸손은 그저 자기를 작게 생각하는 것이 겸손이라 그런 말 아닙니다. 겸손은 자기를 똑바로 알고 자기가 바로 안 그 자기들에 합당한 생각, 마음, 오늘 행동을 하는 이것이 다 겸손이라 하는 것입니다. 사람은 누구라도 멸망의 일만 할 수 있지 멸망하는 일 외의 일은 전혀 할 수 없는 것이 인생입니다. 어떤 세상의 도덕가나 성현군자나 어떤 슬기 있는 사람이나 누구든지 간에 사람은 스스로 자기를 사망시키는 일 외에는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완전 타락, 완전 부패한 것이 인간이라 하는 것을 성경은 말씀합니다. 이러기 때문에 겸손한 사람은 그렇게 자기로서는 아무런 옳고 의로운 일을 할 수 있는 실력이 없고 한다면 스스로서는 사망의 일 외에는 할 수 없는 자기이기 때문에 이것을 바로 알고 자기는 하나님의 은혜를 베풀어 주지 아니하시면 자기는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자인 줄을 알고 하나님의 돕는 그 은혜를 바라는 사람이 겸손한 사람입니다. 자, 교만한 사람은 하나님이 안 도와주셔도 이만한 일쯤이면 내가 할 수 있다 하는 그 사람도 교만한 사람이요, 내가 내 힘으로 살지 무슨 하나님의 덕을 본다고 하는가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도 아주 교만한 사람이고, 또 나는 하나님이 안 도와주셔도 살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하고 하나님을 무시하고 멸시하고 하나님을 대적하는 그런 사람도 아주 교만한 사람입니다. 이렇게 교만한 사람은 하나님이 물리치신다. 그 말은 모든 사람에게 영적으로나 육적으로나 좋은 거, 생명에 속한 거, 행복에 속한 것은 하나님 한 분만 가지셨습니다. 하나님 한 분만 주고 안 주고 할 수 있는 분이신데 이 교만한 자를 물리치신다는 말은 하나님의 은혜의 세계에서 쫓아내신다 그런 말입니다. 하나님의 은혜에서 쫓아내버리십니다. 하나님의 도우심을 받는 거기서 쫓아내버리십니다. 하나님 주신 이 생명을 받지 못하도록 그 세계에서 쫓아내버리십니다. 하나님의 모든 축복을 받지 못하도록 쫓아내버리십니다. 이러기 때문에 교만한 자는 하나님만이 온갖 은혜와 축복과 생명을 주실 수 있는 분이신데 하나님께 생명과 축복과 온갖 은혜를 받는 그 자리에서 너는 나 없어도 내대로 살 수 있다고 하니 너는 그만 내 은혜 세계에서 나가라 하고 하나님이 그 은혜에서만 끊어버리신다고 말입니다. 그러니까 그 사람은 자기 보기에는 아주 힘써가지고 성공했다 싶은 그것도 다 멸망에 속한 것이요. 멸망도 다 멸망에 속한 것이요. 전부가 사망 외에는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그런 사람 되는 것이 교만한 사람입니다. 이러니까 가장 불쌍한 사람이 누군가? 교만한 사람. 하나님의 은혜의 세계와 완전히 끊어져 있는 그 사람이 제일 불쌍한 사람인 것입니다. 자, 복 있는 사람은 자기의 행복에 대해서나 자기 평강에 대해서나 자기 생명에 대해서나 자기 성공에 대해서나 하나님이 해주지 아니하시면 크고 작은 어떤 것도 될 수가 없다. 일각이라도 하나님이 도와주지 아니하시면 내가 산다는 것이 다 죽는 것만 못하다. 생명에 속한 것, 평강에 속한 것, 행복에 속한 이 모든 은혜는 하나님이 이것을 내게 베풀어 주셔야만 내가 영도 육도, 내 가정도 개인도 하는 사업도 내게 속한 모든 사람도 다 하나님이 내게 은혜와 축복과 평강을 주셔야만 살 수 있지 안 주시면 안 된다 하는 이것을 깨닫고 어떻게 하면 하나님의 은혜를 받고 축복을 받고 생명과 평강을 받을 수 있을까 해서 하나님 앞에 이 은혜를 받지 못하고 쫓겨날까 두려워하는 그런 사람이 하나님의 은혜의 세계에서 항상 끊어지지 않는 복이 있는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제일 불행한 사람은 제 잘난 재미로 사는 그 사람이 제일 불행스러운 사람입니다. 하나님 없이도 내 힘으로 하면 된다. 하나님이 꼭 구하지 아니해도 된다. 하나님이 안 도와줘도 된다. 제 스스로 제 힘으로 자기를 행복하게 할 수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자기를 위해서 제가 노력하는, 제 일을 제가 하도록 하는 이것이 아주 대단히 신사 같고 또 자기에 대한 책임을 아주 잘 지는 사람 같이 보이지만은 착각입니다. 그 사람이 교만한 사람이요, 제일 불행한 사람이 되는 길입니다. 인간이 근본 자신이 어떤 존재인지를 바로 깨달아 알아야 됩니다. 우린 다 타락한 사람이요, 범죄한 사람이요, 저주와 멸망 가운데 있는 사람이요, 예수님의 대속의 은혜로 말미암아서 하나님의 은혜의 세계와 연결할 수 있는 요 연결을 다시 가졌으니, 기본적 은혜는 연결됐지만 건설적 은혜는 끊임없이 하나님의 은혜 없이는 살 수 없는 그런 완전 멸망 속에 있는 자인 줄 알고 겸손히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는 이 사람 되는 것이 지혜 있는 사람이고, 이 사람이 자기를 바로 안 사람이고 겸손한 사람이기 때문에 그 사람에게는 하나님이 은혜를 베푸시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자기가 할 일이 무슨 일인가? 자기는 하나님 없이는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자인 줄을 알고 하나님의 은혜를 받을 수 있도록 이것을 위해서 노력하는 것이 자기 할 일입니다. 어쩌면 하나님의 은혜를 받을 수 있을까? 이거 노력하는 것이 자기 할 일이요. 이 사람이 지혜 있는 사람이고 복 있는 사람이 되는 것인데, 하나님 없이도 내 힘으로 살 수 있다. 뭐 하나님에 도와달라고 할 게 뭐 있겠는가? 내 힘으로 살면 되지. 이러면서 뭐 기도가 뭐 필요가 있노? 기도 안 하는 사람이 교만한 사람입니다. 기도 안 하는 사람이 교만한 사람입니다. 기도 안 한다는 것은 하나님 도움이 없어도 내 힘으로 할 수 있다 하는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도움을 바라지 아니하고 하나님 없이 내가 무엇이든지 한번 해보겠다. 뭐 얼마 동안 할 수 있겠지요. 또 죽는 그날까지 자기가 원하는 성공이라는 것을 할 수도 있겠습니다. 그러나 그 성공이라고 하는 것이 영원한 멸망의 심판을 마련하는 것 외에는 아무것도 한 것이 없다는 사실을 그날에 갔어야 깨닫게 될 것입니다. 그 사람이 교만한 사람이니 이 교만한 사람이 제일 불쌍한 사람입니다. 기도하지 않는 사람이 가장 불쌍한 사람. 제 힘으로 뭐든지 할 수 있는 줄 알고 제 노력으로 힘써서 하는 그 사람이 참 불쌍한 사람입니다. 자, 겸손한 사람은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면 안 됩니다. 이래서 두려워 떨며 하나님이 내게 은혜를 베풀지 않으면 어떡하지? 겁이 나서 그분에게 은혜를 받도록 조심해서 이렇게 하면 하나님의 은혜가 떠나면 어떡하나? 어떻게 하나님의 은혜를 받을 수 있겠나? 이래서 이면에 힘쓰는 그 사람이 겸손한 사람이요, 이 사람이 복이 있는 사람입니다. 교만한 사람, 제 잘난 재미로 제 힘으로 뭐든지 할 수 있다. 하나님 없어도 이것은 내가 할 수 있다. 하나님 법칙을 어겨서라도 내가 하면 된다 하는 이 사람이 교만한 사람이요, 이 사람이 제일 불쌍하고 가련한 자입니다. 하나님의 돕는 은혜를 받지 않으면 안 되니 하나님 법칙을 내가 하나만 어겨도, 하나님 법칙을 하나만 어겨도 이 법칙 어겼으니 하나님의 은혜를 베풀지 아니하시고 이 은혜를 끊어버리고 은혜의 세계에서 내가 쫓겨남을 당하면 어떡하나. 이래가지고 늘 삼가고 두려워하고 벌벌 떨고 하나님의 뜻을 하나도 어기지 못하는 그런 간 작은 사람, 겁쟁이 같은 사람, 이 사람이 복 있는 사람이에요. 우리 하나님 앞에는 끝없이 두려워 떨고 삼가 조심해서 하나님께로부터 내가 쫓겨남을 당하면 어떡하나 벌벌 떨어가지고 한 말씀이라도 그 뜻을 어겨 살 수 없는 그런 사람이 되어야 됩니다. <clears throat> 그렇기 때문에 겸손은 하나님의 은혜를 가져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서로 겸손으로 허리를 동이라. 겸손으로 허리를 동이라. 너희 인생들이 어떻게 자기가 실력 있는 사람이 될 수 있느냐? 어떻게 하면 실력 있는 사람, 힘 있는 사람, 성공하는 사람이 되는가? 그 길은 겸손뿐입니다. 겸손이 인간 실력 중에 제일의 생각이 실력이 겸손입니다. 왜냐하면 이 겸손만 가지면 하나님의 온갖 필요한 은혜를 다 하나님은 주시기를 원하시고 또 나는 받을 수 있게 되는 것이기 때문에 자기 필요한 하나님의 은혜를 다 받을 수 있는 것이 이 겸손이기 때문에 이 겸손이 최고의 실력이다. 겸손이 최고의 실력이라는 것입니다. 반면에 교만은 참 패망 중에 패망의 제일의 원인이 교만입니다. 에덴 동산에서 뱀의 유혹받아가지고 아담 하와가 교만해져서, 교만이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라도 하나님 어기고 하나님 배반해서라도 내가 저 선악과만 따먹으면 내가 하나님같이 될 수 있단다. 이 교만입니다. 교만해져가지고 멸망받는 것입니다. 겸손으로 허리를 동이라. 하나님이 교만한 자를 대적하시되 겸손한 자들에게는 은혜를 주시느니라. 이 교만한 자는 하나님이 쫓아내시고 하나님이 그를 대적하십니다. 그의 하는 일에 대해서 털끝만큼도 복되게는 하지 못하게 합니다. 이거 교만한 자는 복되게 할 수 없고 전부 멸망하는 것, 그 외에는 아무것도 못하게 되는 것이 교만한 자입니다. 이러니까 하나님을 의지하고 바라보고 하나님의 법도대로 행함으로 당신의 도와주심을 믿고 바라보고 의지함으로 하나님 법도대로 행할 때에 우리에게 오는 그것이 행복이 되는 것이고 성공이 되는 것이지, 하나님 법도를 어겨서 어떤 것이 크게 일시에 성공을 했다 할지라도 그것은 벌써 하나님 법을 어기는 교만한 자가 됐기 때문에 자기 꾀에 빠져가지고 멸망하는 그 길을 더 철저히 가는 것뿐이지 결단코 성공이 될 수 없고 유익이 될 수 없다는 사실을 알아야 됩니다. 자, 겸손한 자에게는 은혜를 주시느니라. 그 말은 겸손은 자기는 아무것도 할 수 없는 무지 무능자인 줄을 알고 아무리 인간적인 능력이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이 그 능력에 도움을 주셔야만 그 능력이 자기의 유익을 이룰 수 있는 것이지, 하나님 도와주지 아니하시면 자기의 어떤 능력이 있다 할지라도 그것이 들어서 오히려 패망케 하는 능력만 된다. 이러니 하나님 도움이 없이는 나는 아무것도 할 수 없고 내 스스로는 멸망하는 일밖에는 할 수가 없습니다 하는 요 생각을 가지고 하나님의 그 은혜를 입을 수 있는 자가 되도록, 하나님의 은혜에서 쫓겨나지 않는 자가 되도록 삼가고 조심하는 이 사람이 겸손한 자요. 그런 겸손한 자에게는 하나님이 은혜를 베푸시느니라. 그렇게 말씀한 것입니다.
이러기 때문에 우리는 무슨 일이든지 하나님이 나를 도와주시면 나는 생명과 평강과 축복의 삶을 살 수 있고, 하나님이 안 도와주시면 사망, 멸망 외에는 아무것도 할 수 없는 내다. 이렇게 아는 것이 자기를 바로 아는 것입니다. 이것을 확정을 짓고 범사에 하나님의 은혜를 입을 수 있도록 노력하는 것입니다. 내가 뭘 하려고 노력하는 것이 아니고, 내가 뭘 이루려고 노력하는 것이 아니고, 이 일에 하나님의 은혜를 입을 수 있는 방법이 뭘까? 이걸 생각해서 노력하는 것이 참 자신을 바로 알고 노력하는 일이 됩니다. 이래서 하나님의 은혜를 입을 수 있는 사람이 되도록, 그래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하나님의 뜻대로 살면 그 사람에게 하나님이 은혜를 베풀어 주실 것이고, 하나님을 업신여기고 제 힘으로 하나님 돕지 아니해도, 하나님 법칙 어겨서라도 이것만큼은 내가 이렇게 해보겠다 하는 그때 하나님은 그 사람에게서 딱 돌아서 버리시고 스스로 멸망하는 자멸의 움삭이 거기서 터올라오는 것입니다. 이러니까 실제 우리 생활에서 우리가 기도하는 것도 하나님 은혜가 없으면 안 됩니다. 겸손의 방법은 기도요. 또 겸손의 방법이 하나님 법도를 조금 더 내가 어기면 하나님 은혜에서 내가 쫓겨남을 당할까 벌벌 떨면서 하나님 말씀을 사소한 것이라도 어길 수 없는 그것이 겸손이에요. 기도 없이 하나님 법을 막 어겨가면서도 이래하면 되겠다 하고 힘쓰는 것이 다 교만이니 그 패망의 원인이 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근본 인간은 스스로 무엇을 이룰 수 있는, 스스로 자기를 유익하게 할 수 있는 그런 실력이 전혀 없다. 전혀. 그러니 하나님을 믿고 바라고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는 것 외에는 인간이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구나. 그래서 하나님의 은혜에서 쫓겨나지 아니하도록, 하나님 나는 내 스스로 아무것도 나를 위한 일도 다른 사람을 위한 일도 어떤 유익한 생명에 속한 일, 평강에 속한 일, 은혜에 속한 일, 축복에 속한 일을 할 수가 없는 나입니다. 하나님이 은혜를 주시면 있고 하나님 은혜 안 주시면 나는 멸망 외에는 없습니다. 하나님만 믿고 하나님만 바라보고 하나님께 기도하고 하나님이 내게 은혜 주시는 방법은 하나님이 내게 주신 이 말씀대로 사는 것밖에 없습니다. 그 말씀 하나도 어기지 않으려고 애를 쓰고 삼가하고 조심하고 벌벌 떨며 하나님이 섭섭해하거나 진노하지 않도록 조심해 사는 이것이 겸손한 사람이고 이것이 자기를 바로 안 사람이고 그 사람에게 하나님은 은혜를 베푸시는 것입니다. 자, 기도하지 않는 것은 교만한 것입니다. 하나님 말씀 없어서 살 수 있다. 성경 안 읽는 것도 교만한 것입니다. 성경 안 읽는다는 것은 뭐 내 삶에 성경 말씀대로 살 필요가 없다라고 생각하는 사람이 성경을 안 읽는 것입니다. 오늘 하루도 하나님, 하루를 살면 이 하루를 하나님이 전적 책임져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오늘 하루를 하나님의 은혜로 지켜주옵소서. 겸손한 사람은 새벽 예배를 나와서 하나님의 은혜를 구할 것이고, 뭐 새벽에 나와서 기도 안 해도 내가 오늘 하루를 살면 된다.
하나님께 맡기지 않는 그 사람은 교만한 사람이 됩니다. 어쨌든지 어떻게 하면 내가 하나님의 은혜를 입을 수 있을까? 나는 하나님의 은혜가 없이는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아이인데, 이걸 깨닫고 하나님의 은혜 받는 그 길을 찾고 노력하는 것, 이것이 가장 지혜로운 사람이고 가장 복 있는 사람이고 이것이 겸손한 사람이고 하나님 그 사람에게는 은혜가 끊어지지 않는 사람이 될 것입니다. 자, 우리의 노력은 내가 무엇을 이루는 노력을 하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은혜를 어찌하면 내가 받을 수 있는가, 하나님의 은혜를 받는 노력이 우리의 노력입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없어도 살 수 있다 하고 제 아무리 남보다 뛰어난 노력을 한다 할지라도 그건 교만하기 때문에 하나님의 은혜의 세계에서는 쫓겨납니다. 하나님의 생명의 세계에서는 쫓겨나는 방법입니다. 멸망을 자초하는 길이 됩니다. 그래서 어떤 것이 겸손이고 어떤 것이 교만인가, 자꾸 우리가 이면저면으로 말씀을 듣고 또 생각하는 가운데 확정을 짓고, 어쩐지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를 받을 수 있는 겸손한 사람의 겸손의 노력을 하는 것이 우리가 할 일이다. 확정을 짓도록 합시다. 자유로 기도하고 돌아가시겠습니다.